동아시아 지역의 질서 변화 추가 수업 보도록 할게요. 이 파트는 중국의 명청시대 주변 국가였던 우리 한반도의 조선, 고려, 고려부터 볼 수 있겠죠. 고려와 조선과 그 다음에 일본의 그 변화를 보는 단원입니다. 일단 한반도에는 10세기 초 왕건이 고려를 건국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0세기 초에 왕건이 고려를 건국했고, 이후에 그 당시에 있었던 나라들은 이제 10에서 11세기 때는 거란, 12세기는 여진, 13세기 때는 몽골의 침략을 받았으나 물리쳤고, 그리고 나서 1392년 14세기 말 이성계가 조선이란 나라를 건국해서 성리학을 통치로 하는, 그러니까 성리학을 공부하는 백성 중심의 국가로 만들겠다는 그런 미명하에 나라가 만들어졌다 정도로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봐야 될 나라는 일본인데, 자, 우리가 일본을 어디까지 배웠냐면 일본의 헤이안 시대를 배웠어요. 네, 헤이안 시대. 자, 헤이안 시대가 되면서 귀족들의 힘이 세지면서 자기들의 지방에 있는 영토를 지키기 위해서 무사들을 고용하기 시작했다. 자, 무사 고용. 그런데 이 무사들이 힘이 점점 세지면서 이 귀족들도 스스로 무장을 하면서 무사가 된 거죠. 그래서 자기 지역은 자기가 지키는 봉건제를 운영하는 무사단체가 만들어졌고, 그 무사들 중에 가장 힘이 센 무사를 쇼군이라 부르면서 그 쇼군이 다스리는 시대로 넘어왔습니다. 그걸 보고 우리가 막부라고 불러요. 이 막부는 무사들이 다스리는 시대를 보고 막부라고 부릅니다. 무사 정권을 보고 막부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일본은 전통적으로 천황이라고 하는 자기들이 부르는 황제가 있었으나 그 황제의 힘보다는 이 막부에 있는 장군, 쇼군의 힘이 훨씬 더 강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오른쪽에 그림을 잠깐 봅시다. 일본의 봉건제라고 나와 있죠. 자, 이 위에 천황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천황이라는 사람은 실제적으로 힘이 없습니다. 이 사람은 그냥 허수아비예요. 그래서 나라의 모든 결정권은 이 황제한테 있는 게 아니고 이 막부의 최고 책임자였던 쇼군이라는 사람한테 있는 겁니다. 자, 이 쇼군도 자기 밑에 있는 작은 무사들에게 영토를 나누어 줬는데 그 쇼군의 영토를 받는 사람들을 보고 다이묘, 영주라고 불렀어요. 이 다이묘 친구들은 자기가 다스리는 지역이 있는데 그 지역을 번이라고 불렀어요. 번. 그래서 이 번 지역을 다스리면서 살았고 쇼군에게 충성을 다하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이 다이묘들이 데리고 있는 가장 밑에 있는 군인들, 하급 무사들을 보고 사무라이라고 불렀죠. 실제로 여기까지가 지배층이라고 보셔도 돼요. 여기까지가 지배층.
여기까지가 지배층입니다. 그래서 이 일본의 막부 시대는요, 군인과 농민을 철저하게 분리하는 병농 분리 체제로 이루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배층과 피지배층으로 구분해서 다스리기 시작했고, 결국은 봉건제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가 봉건제라고 하면 땅을 나누어 준 세력이 땅을 나누어 준 주인이 땅을 받은 사람들한테 간섭을 못한다고 배웠었는데, 이 일본의 봉건제는 다릅니다. 쇼군이 막강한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쇼군 중심의 중앙집권적 봉건제라고 불러요. 중앙집권적 봉건제. 그래서 쇼군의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 요거를 머릿속에 두고 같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 막부가 교체가 되면서 시대를 구분해요. 자, 첫 번째 막부는 가마쿠라 막부가 되겠습니다. 이름이 가마쿠라 막부고, 이 가마쿠라 막부의 쇼군 미나모토노 요리토모라는 사람이 수립을 했고요. 봉건제를 최초로 시행했으며 이 원의 침략을 막아내. 자, 이 원나라니까 우리나라는 고려였습니다. 고려. 몽골의 침략을 막아낸 이후에 힘이 점점 약해져서 쇠퇴하게 됩니다. 두 번째 무로마치 막부가 있네요. 무로마치 막부 때는 14세기에 이제 세력을 잡았고, 우리로 따지면 조선이 되겠죠. 주변 국가 조선. 자, 중국에는 명나라였고, 중국이 그 당시에 무슨 정책을 펼쳤냐면 해금 정책이란 걸 펼쳤어요. 중국 입장에서는 다른 나라와 교역을 하지 않겠다, 바다를 금지시키겠다라고 해서 해금 정책을 해서 외교를 많이 막았는데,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는 외교를 못하면 굶어 죽을 수 있는 섬나라다 보니까 이 관계를 되돌리려고 노력을 했었다. 두 번째 막부 무로마치 막부입니다. 자, 세 번째는 무로마치 막부의 이제 힘이 약해지고 나서 전국에 있던 다이묘가 자기들이 힘이 더 세서 자기가 쇼군을 하겠다고 들고 일어난 시대가 있었어요. 전국이 분열된 시대를 보고 전국시대라고 부릅니다. 자, 15세기 중엽에 쇼군의 승계를 둘러싸고 다이묘들끼리 일어난 반란 시대예요. 그러니까 이 시대가 굉장히 혼란했고, 이 시대를 통일한 사람이 등장하니 그 사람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이 전국시대 일본을 통일한 겁니다. 자, 무슨 시대? 전국시대 통일. 자, 그래서 그 전까지는 계속 치고받고 싸우던 일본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라는 쇼군에게 통일이 돼서 이제는 전쟁이 없다 보니까 이 무사들은 전쟁을 해야 되는 친구들인데 전쟁이 없어지는 시대가 돼버리니까 혹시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자기한테 반란을 일으키지 않을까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 조선으로 군대를 보낸 사건이 발생하게 되죠. 요게 1592년에 발발한 임진왜란이 되겠습니다. 이 임진왜란은 결국 히데요시가 죽고 나서 바뀌게 되죠.
자, 임진왜란 이후에 아시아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는가? 자, 일본에서는 히데요시가 죽고 히데요시의 라이벌이었던 도쿠가와 이에야스라는 사람이 막부의 쇼군이 됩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니까 기억해 두시고, 이 사람이 세운 막부를 에도 막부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자, 에도 막부도 밑에 가서 자세하게 나오니까 별표 쳐주시고요. 자, 두 번째, 명나라는 힘이 약해졌죠. 조선을 지원하다가 힘이 약해졌고, 자, 만주지방, 중국 북쪽 지방, 거기서 여진족이 성장을 하게 됩니다. 이 여진족이 그래서 무슨 나라를 건국한다? 저번 시간에 배웠던 후금을 건국하게 되는 거죠. 자, 이 후금을 건국한 사람은 누르하치라는 사람이었습니다. 누르하치. 네, 그리고 조선이 명과 후금 사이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갈등을 많이 겪었습니다. 자, 이런 상태였고, 임진왜란 결과 일본은 에도 막부, 명나라는 쇠퇴, 후금이 건국되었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죠. 자, 이제 일본의 마지막 막부, 에도 막부를 보겠습니다. 자, 에도 막부 아까 누가 설치했다 했죠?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설치했다 했죠. 이 에도 지역은 현재 도쿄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일본의 수도 도쿄가 된 거죠. 자, 정치는 쇼군은 직할지를 지배한다. 직할지 지배라는 건 뭐냐면 쇼군이 직접 지배하는 지역이 있어요. 땅, 직접 지배. 그리고 나머지 땅, 나머지는 누구에게 나눠준다? 지방에 있는 다이묘에게 나눠줍니다. 이 다이묘의 영지를 번이라고 불러요. 자, 쇼군이 있는 곳은 막부죠. 막부. 자, 지방에 있는 곳은 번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체제를 보고 뭐라 부르냐면 막부의 막자와 번의 번체제라고 해서 막번체제라고 불러요. 일본의 막번체제. 그렇지만 막번체제가 있었지만 쇼군의 힘이 강했기 때문에 엄격한 법률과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중요한 산킨코타이제라는 제도로 지방에 있는 다이묘를 통제했습니다. 누가? 쇼군이 혹시나 자기가 데리고 있는 다이묘들이 반란을 일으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떤 정책을 펼쳤다. 대표적으로 산킨코타이 제도라는 제도를 펼쳤는데, 산킨코타이 제도는 쉽게 생각하시면 돼요. 지방 세력을 통제하기 위해서 일정 기간 지방에 있는 다이묘들을 에도에 오게 합니다. 그래서 일정 기간 동안 다이묘들이 이제 만나러 와야 돼요, 쇼군을. 그리고 그때 다이묘들의 가족들이 다 같이 도쿄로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일부 가족들은 인질로 또 삼기도 해요. 인질.
그래서 다이묘들의 가족을 인질로 삼아서 자기한테 반항하지 못하게 만들었던 제도가 산킨코타이 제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 핵심어가 나와 있습니다. 중앙집권적 봉건제죠. 지방분권이 아닙니다. 중앙집권적, 모든 권한은 누구에게 모여있다? 쇼군에게 모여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쇼군 집중. 자, 요게 에도막부의 발전사항입니다. 자, 에도막부에서 경제 및 문화를 보시면 농업 생산량이 증가하고 수공업, 광업이 같이 증가하면서 특히 광업은 은을 생산하는 광업이었죠. 우리 청나라, 명나라 때 일본의 은 생산지가 많았다 했으니까요. 자, 그리고 도시에 장사꾼들이 많이 성장하게 돼요. 그 상인들을 보고 우리가 존인이라고 부릅니다. 상인들을 존인이라 불러요. 그래서 에도막부에는 이렇게 상인들이 많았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 아까 전에 이야기했죠. 다이묘들이 어디로 온다고? 다이묘들이 에도로 온다고 했죠. 그때 에도로 오다가 에도에 오면 쇼군한테 갖다 바칠 진귀한 진상품들 있잖아요. 뭐 자기가 가져온 보물 같은 거 또는 뭐 특산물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많이 오면서 이렇게 통행이 잦아지고 교통도 좋아져요. 그러면서 장사하는 그런 장사꾼들의 장사도 발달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존인이 발달했고 이 사람들 중심으로 서민 문화 비슷한 게 발전합니다. 자, 그걸 보고 존인 문화라 부르고 대표적으로는 가부키, 요게 가면 화장하고 하는 연극 있죠. 얼굴 하얗게 해서 하는 연극, 우키요에라고 하는 채색판화가 유행해요. 채색판화. 나무나 돌 요런 곳에다가 판화니까 파가지고 이 물감 같은 걸 발라가지고 찍어내는 이런 채색 판화가 유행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이 존인 문화고 에도 막부에서 발달했어요. 자, 에도 막부는 어떻게 다른 나라와 교류를 했냐면 17세기 초에 크리스트교를 금지시켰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믿는 그 종교를 금지시켰고 실제로 몰래 믿는 사람들은 다 불에 뭐 태워서 죽이는 화형도 했고 막 그랬었습니다. 자, 그리고 절대 다른 나라와 교역하지 말라고 하는 해금 정책이라는 것을 발표했고 통신사를 통해서 조선하고는 교류를 했어요. 자, 통신사를 통해서 조선과는 교류했다. 통신사가 뭐냐면 조선에서 보내주는 사신이에요. 조선 사신. 조선 사신을 보고 통신사라 부릅니다. 통신사를 통해서 조선과 교류했고, 하지만 에도 막부가 다른 나라와 교역을 거의 안 했지만 딱 하나의 나라는 허용해준다. 그게 네덜란드 상인과 중국의 청나라 상인이 되겠습니다.
중국의 청나라 상인과 서양에서는 거의 유일하게 네덜란드라는 상인을, 네덜란드 나라의 상인들한테는 무역을 허락해 주는데, 이 무역도 완벽하게 허락해 준 건 아니고 나가사키라고 하는 항구 도시가 있어요. 나가사키라고 하는 도시에 데지마라고 하는 인공섬이 있습니다. 인공섬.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가 나가사키 항구면 이제 배들이 밖에서 돌아다니겠죠. 근데 여기에 부채꼴 모양의 인공섬을 만들어서 여기에서만 그 네덜란드 상인들하고 교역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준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고 우리가 인공섬 뭐라 부른다? 데지마라고 부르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네덜란드하고 교역을 많이 하다 보니까 네덜란드를 그때 한자로 화란국 이렇게 불렀거든요. 그래서 네덜란드의 문화를 공부하는 학문을 보고 난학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네덜란드 학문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에도 막부는 네덜란드하고는 교류했고 나머지 유럽 국가들하고는 주로 교역을 하지 않고 있는 해금 정책을 주로 펼쳤다. 이렇게 정리하고 일본사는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막부의 순서를 공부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가 가마쿠라, 두 번째가 무로마치. 자, 무로마치 다음에 분열됐던 무슨 시대? 전국시대. 요거를 통일한 게 도요토미 히데요시. 자, 그 다음 마지막 막부 이름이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에도 막부 이렇게 되겠죠. 요 막부에서는 시험에 사실 에도 막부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에도 막부 중심으로 다시 한번 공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는 영상으로 수업 대체할 테니까 요거를 보고 책에다가 필기를 잘 해서 다음 시간에 가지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